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 나와 동행하시며 밤낮으로 인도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주여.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나의 모든 실수를 주여 용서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크신 사랑과 하늘나라 영광을 나도 전파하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이 땅 위의 모든 것 마지막 날 될 때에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주의 얼굴 대할 때 귀한 상급 주시고 면류관을 쓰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멘티, 멘토, 멘토링. 멘토링은 행위고 멘토는 가르치는 자, 주는 자, 도와주는 자. 멘티는 도움을 받는 자, 가르침을 받는 자. 목적은 서로 성장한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도 함께 지어져 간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경험에서 나온 실제적 지혜를 나눈 것이고 단순하게 지식만 나눈 것이 아니라 인격적 관계를 나눈다. 오늘 우리 성경 공부 중에 하나님이 누구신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 그건 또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가는가? 속성적이라 그랬어요. 성품적이다, 인격적이다, 형상이다 이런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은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혼자 살아갈 수 없다 그랬어요. 창세기 2장 18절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을 지었다. 돕는 배필도 마찬가지예요. 에제르. 너무 중요하죠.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 에제르. 이게 이제 헬라로 뭐라 했어요? 파라클레토스라는 거예요. 헬라로 파라클레토스. 그러니까 우리의 돕는 자로 인간은 혼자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둘 다 타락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오실 메시아를 예시해주고 있어요. 야곱이 라헬을 만나잖아요. 근데 이것은 모형적으로 신랑이 신부를 만날 것을 예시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돕는 배필은 이제 진정한 우리의 에제르, 예수가 오셨죠. 예수가 오셔서 모든 것을 이루셨어. 아까 좋은 질문 했잖아요. 우리가 기적이 일어나면 더 잘 믿을까? 우리의 question mark예요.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데 실상이에요. 도마가 예수의 부활을 못 믿겠다 그래요. 그래서 좋다. 도마 이리 와봐라. 내 손을 넣어서 내 못자국 만져봐라. 내 창자국에 손 넣어봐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진정한 돕는 예수가 오셔서 우리의 모든 구속을 완료시키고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우리 안에 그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하나님이 하나님 대신 내가 하나의 자녀 대신 이것 최종적 계시의 그 모든 목적은 누굴 통해 계시했다고요? 예수. 그러니까 예수 닮은 자로서 나를 도와주러 이제 실제적이다 그래요. 주도적이다 그래요. 원동력이라 그래요. 옛날 그런 얘기 했죠. 어느 인도의 농부가 영국의 돈 많은 사람이 트랙터를 선물해 준 거예요. 그래서 트랙터를 선물해 줬더니 선물해 주고 3개월 후에 와봤더니 큰 황소를 끌고 있더래요. 그래서 영국의 신사가 여보시오, 그 안에는 원동력이 있습니다. 원동력이 있어가지고 그 원동력이 이끌어갑니다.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그 원동력 성령 하나님. 그래서 존 오웬 목사는 실제적이다, 주도적이다, 원동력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가 진짜 이 성령이 파라클레토스 우리 곁에서 우리를 생각나게 하고 도와주시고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한국의 전통에도 넘어갑니다. 한국의 전통에도 이러한 이제 멘토와 멘티가 있었죠. 밥할 줄 몰랐잖아요. 밥할 줄 아세요? <laughs> 시어머니가 다 가르쳐줬죠. 그러니까 대가족 제도에서는, 요즘은 핵가족 제도다 보니까, 그러니까 모든 그 인류 역사를 보면은 이러한 멘토와 멘티 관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밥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밥하는 걸 배웠어요. 우리 어머님이 일 가니까 딱 쌀 씻어가지고 물 여기 찰 때까지. 그래서 내가 우리 교회에서 배추국 끓이면 옛날 생각나가지고 내가 그렇게 맛있게 먹어요. 보약이라고 그래요. 우리 그 배추국에다가 디퍼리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풋김치다 먹고 살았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옛날 시대에도 이렇게 멘토와 멘티가 있었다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다 자세한 걸 가르쳐주고 또 그런 세대가 세대를 거치면서 서로 배워가는 거죠. 그러나 이제 요즘에 핵가족으로 되면서 그런 것이 없어진 것은 아쉽습니다. 예, 또한 하나님께서는 진실로 우리에게 멘토가 되어졌는데, 아까 우리 강권사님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가 타락함으로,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그 관계가 깨지고 참된 의미의 동행과 도움이 사라졌죠. 이제 서로 구차해요. 도와주기 싫어하고 돈 받기 싫어하고. 그러니까 외로운 거예요. 고독한 우리 인간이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할 때는 그런 목적이 아니었는데 다 이제 죄가 관계를 깨뜨리죠. 우리 오늘 그 관계를 회복한 게 돌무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다고 말씀했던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진실로 우리에게 참된 멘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소그룹 12명, 한 명 타락해서 11명. 그래서 나중에 누가 들어와요? 맛디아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소그룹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교회가 이 한계에서 제가 혼자 감당 못해요. 이제 구역장님들 힘들어도 그래야 여러분들도 이제 능력을 경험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경 공부 활성화시키고 저걸 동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놓으면 자기 말 나오고 자기 얼굴 나오니까 한번 볼 거예요. 그게 이제 교회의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으로 다양한 질문들을 함께 나누고 그걸 실제적으로 유튜브에 올리고 생방송 올리면은 또 다른 전도의 기회가 되리라고 믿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이 이렇게 함께 교제하게 되는데 죄로 말미암아 단절됐고 예수를 이 땅에 진정한 멘토로 보내줬고, 그래서 진실로 지난주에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 아는 자만이 진정한 우리가 멘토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삶을 보이시고 십자가의 부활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지금은 우리 안에 누가 계신다고요? 성령 하나님이. 파라클레토스, 히브리어는 뭐라 했어요? 에제르. 그런 얘기 했어요. 인간은 언어적 동물, 언어적 동물. 인간은 언어적 동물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무의식도 다 언어적 구조로 체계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언어를 내가 어떻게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느냐가 존재라 그런 얘기 있잖아요. 철학적 내용이지만 우리가 이 언어로 담을 수 있어야 된다. 에제르 파라클레토스 꼭 알아야 돼요. 돕는 자. 진실로 이제 우리 안에 보혜사, 우리 곁에서 위로자 상담자로 내주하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멘토와 멘티 관계를 바울과 디모데를 한번 예를 들어보겠어요. 우리 디모데전서 1장 한번 가봅니다. 디모데전서 1장 2절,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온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보존해가며 이제 권위와 질서인데, 디모데를 이제 사도 바울은 아들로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멘토가 된다는 거, 어떤 성도의 아비의 마음을 가지고, 도덕경의 최고의 경지가 뭐라 했어요? 아버지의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복 있는 일입니까? 우리가 집안에 강아지 하나 키워도 한 달에 50만 원 정도 들거든요. 뭐 미용하고 병원 다니고. 근데 여러분이 한 우리 교회 공동체에 믿음이 약한 자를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심잖아요. 반드시 거둡니다. 이게 많이 심어봐서 알아요. 소그룹도 하지만 한 사람 정도 내 애제자처럼 잘 양육하라는 거죠. 평생 그가 진실로 신앙의 영적 아버지다 말할 정도. 그래서 천주교는 뭐라 했어요? 대부, 대모예요.
그래서 저 외국은 이 대부가 내가 전도했잖아요. 그러면 전도 받은 멘티가 결혼식 하면 그 비용을 다 대줍니다. 진짜 아버지처럼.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 전도한 사람에게 이 새로운 사람의 세례 받잖아요. 그러면 천주교는 의무적으로 이 전도한 사람에게 선물을 반드시 해야 돼요. 이 멘티는 세례 받게 되면 그 정도로 중요시 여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바울도 멘토로서 그 멘티 디모데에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영적 아버지로서 목회자로서 또 복음의 선배로서 이 모습은 우리의 삶 속에 발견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장금, 우리 영화로도, 연속극으로도 나왔잖아요. 궁중의 요리 그 스승들 통해서 혹독한 훈련을 받죠. 그리고 이제 뛰어난 어의가 되고 마침내 백성들을 섬기는 자리에 서게 된 것처럼 스승의 역할은 단순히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기술을 제자의 삶에 새겨 넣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나라 축구 감독 히딩크 감독 2002년입니까? 월드컵 보세요. 그 히딩크 감독이 두 가지 강조했다고 그래요. 제가 어느 책에서 확인했어요. 첫째가 뭔지 아세요? 고개 숙이지 말아라. 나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요. 예배 시간에 고개 숙이지. 히딩크 감독이 그랬대요. 절대 운동 고개 숙이지 말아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두 가지를 그렇게 강조했다고 그럽니다. 그 히딩크 감독이. 그래서 한국 축구를 혹독하게 훈련시켰다 그러잖아요. 그 여러분 봤잖아요. 박지성의 골 넣고 와서 아는 거 봤잖아요. 왜 우리가 교회에서 그렇게 못하겠습니까? 교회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더 조건이 좋잖아요. 물론 그들은 돈 받고 하니까 우리는 돈 안 받고 한다 해서 여러분 안 할지 모르겠지만 더 우리는 명분도 있고 근거도 있잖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진정한 멘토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작은 예수가 되어서 진실로 바울처럼 또 히딩크 감독처럼 진정한 여러분들이 멘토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1장 13절 한번 가봐요. 디모데후서 1장 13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받은 바 바른 말을 본받고 지켜라. 그리고 본을 보였어요. 10절 읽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이런 것이 이제 잘 가르쳤다는 거죠. 디모데는 그 멘티로서 어떤 자세를 가졌냐? 디모데는 바울이 끊임없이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디모데후서 1장 7절 봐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왜 그러냐면 오늘 어제도 그런 얘기했지만 믿음에 내가 결단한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거든요. 염려가 있어요. 불안해요. 하나님이 지켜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도 아들 같았기 때문에 후임자로 완다는 것은 바울도 많이 무시를 당했던 것처럼 그런 어려움이 있었죠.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담대하라. 그런 것을 자주 강조했고 또 디모데는 그러한 것을 믿음으로 잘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어머니 유니게와 외조모 로이스의 믿음을 이어받아서 바울의 복음을 겸손히 받아들였어요. 디모데서 1장 5절 봐봐요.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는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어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그래서 제가 자녀 교육은 어머니 역할이 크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 가정학에도 그 얘기는 나옵니다. 자녀는 어머니가 아파서 낳기 때문에 어머니가 상처를 준 건 다 이해를 하고 그걸 상처로 오래 가지 않는데요. 근데 아버지가 말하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들이 신앙생활이 잘 안 되잖아요. 엄청 스트레스 말은 않지만 아버지를 꼭 구걸한 것 같아가지고 뭐 예배 나와라, 헌금해라 말하기 쪽팔려요. 아버지로서, 목회자로서. 근데 꼭 기억해야 돼요. 신앙은 자녀 신앙 교육만큼은 성경이에요. 오늘 디모데도 외조모와 어머니 유니게의 영향을 받았다 그러잖아요. 우리 뭐 한석봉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어머니는 모질해도 자녀들이 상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만큼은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여성분들이 힘내셔가지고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야 돼요. 또 이러한 우리가 멘토와 멘티 하면은 스포츠계에서 손흥민 선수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제고에 넘기면 나올 거야. 그 손흥민의 아버지가 이제 손흥민을 손웅정입니까? 그 책의 스타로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 책의 내용을 보면은 기독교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는 네가 혹시 골을 차다 내가 그 골을 뺏으면서 상대가 넘어졌다면은 골 넣지 마라 할 정도로 엄청 그 기독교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참 축구를 매너 있게 하잖아요. 세계적인 선수가 됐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성경 공부하면서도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안다는 것은 속성이라는 거죠. 인격이라 그랬잖아요. 우리 멘토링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격적 만남이고 인격적 교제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멘토가 되어서 가정에 가면은 아버지로서, 또 직장에 가면 여러분들이 상사로서, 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가 지금 부흥이 약간 됐어요. 이제 여기서 더 부흥하려면은 반드시 교회에는 권위와 질서를 통해서 보존합니다. 권위와 질서를 통해서. 그러면 이 권위와 질서라는 것은 힘의 원리가 아니잖아요. 인격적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 구역장님이나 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멘토가 되어서 한 사람씩만 잘 양육해 놓으면은 중구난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경 공부를 밥 먹고 하고 또 이제 멘토링 교육이 끝나면은 양육 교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이런 기초적인 교육이 되면은 어느 순간에 그 선배들 얘기 들어보면 그래요. 이 멘토링 교육을 이렇게 어느 정도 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교회가 자연스럽게 자리가 잡힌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 힘들어도 꾸준히 하라고 그래요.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전도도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지만 전도에서 부흥된 목사님들이 저를 만나면 그래요. 목사님, 꾸준히 해라. 절대 교회가 성도가 온다 안 온다 보지 말고 꾸준히 해라. 모든 삶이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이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우리 동료 목사님, 어느 목사님은 한 200명이 왔대, 200명. 근데 2명인가 전도할 때 2명. 200명 왔는데, 근데도 그렇게 정착률이 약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가 근래 한 10명 전도를 됐다고 그랬더니 깜짝 놀라요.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멘토로서 멘티를 교육시키는 거나 전도하는 거나 모든 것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75세 부름을 받지 않습니까? 75세에 부름을 받아가지고 100세의 아들을 낳아요. 그리고 이삭이 걸어갈 정도면은 저는 40년으로 보는 거예요.
이 4라는 숫자는 세상 수예요. 또 10은 그 최대수예요. 40. 40이라는 것은 전 생애를 그런 훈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후에 하나님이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말씀했던 것처럼 이제 인내의 싸움이에요. 인내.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즐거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환난도 있다. 환난이 뭘 만들어요? 인내. 인내가 뭘 만들어요? 연단을. 연단이 뭘 만들어요? 소망을 만드는 거예요. 이 인내는 뭐라 했어요? 힘들어도 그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연단은 뭐라 했어요? 대장간이 쇠붙이를 수천 번 망치로 두드린 것처럼 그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손흥민 선수도 이렇게 순종과 인내의 자리가 결국 세계적인 선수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날 진정한 우리의 멘토 되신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 오늘 바울과 디모데 그 관계를 보았던 것처럼 히딩크 감독과 우리나라 선수들과 관계를 보았던 것처럼 또한 손흥민 아버지와 손흥민 관계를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진실로 오늘날 우리의 진정한 멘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우리 14장 한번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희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16장 13절로 갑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지난주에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서도 인도하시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우리 모두는 성령의 멘티라는 거예요. 성령의 가르침에 우리가 배우고 순종하고 성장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절대 혼자 살아갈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창조 때부터 우리를 관계 속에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멘토로 오셨고 지금은 성령께서 보혜사로 우리 곁에서 멘토로 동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멘토는 복음의 삶을 잘 보여주고 멘티는 그 삶을 배우고 따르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의 멘티로 부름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여러분들은 이제 누군가의 또 다른 멘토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에 가면 부모로서 자녀에게 멘토가 돼야죠. 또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른으로서 멘토가 돼야 되고, 서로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진정한 멘토로서 우리 교회 이제 새로운 신자들 앞에 진리를 가르쳐주고 그들이 성장하도록 인격적으로 도와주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멘토링은 단순한 인간적 기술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세워지는 구속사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여러분들이 가르쳐준 대로 잘 배우고 성령을 의지해서 바울과 디모데처럼 서로가 세워져가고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